안녕하세요, 남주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반미가 친미로 바뀐 사연 5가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재명은 주한미군 방위비 증액을 엄청 반대했는데 미국 트럼프 만나서 방위비 증감을 공약했습니다. 두 번째, 사드 배치를 미군 점령군이라고 얘기해놓고 미군 무기를 잔뜩 수입하기로 했습니다. 세 번째, 한미 동맹보다는 북한, 중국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는다고 해놓고 트럼프한테, 김정은한테 피스메이커 하라고 자기는 페이스메이커 한다고 했습니다. 네 번째, 미국의 대북 압박 정책에 항상 반대를 했으면서 주한미군 물러가라고 그렇게 외쳤습니다. 다섯 번째, 한미 군사훈련을 두고 항상 긴장 고조라고 얘기해놓고 이제는 군사훈련을 많이 해야 하게 생겼습니다. 고맙습니다.